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사 년 Just Do It 프로젝트에 참가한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김지수입니다. 저는 호주 방문학생 인스타그램 만들어 홍보하기 라는 주제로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에 재학하면서 영상과 콘텐츠에 관심이 생겼고, 이번 일 학기에 호주 방문학생을 가게 되면서 관련된 릴스와 콘텐츠를 만들어 올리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Just Do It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Just Do It 활동 기간 동안 호주와 방문학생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는 게시물을 주 이 회 이상 업로드하여 팔로워 오백 명을 달성하자 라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그럼 제 오 주간의 프로젝트 활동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주차에는 제 인스타그램 계정을 개설하고 제작하고자 하는 콘텐츠 방향성에 대해 생각해보고 이에 맞게 설정했습니다. 삼월 이십구 일 첫 게시물로 교환학생과 방문학생의 차이를 설명하고 방문학생 지원 방법을 알려주는 릴스를 제작하여 올렸고요. 그때 가천대학교의 교환 방문학생 면접기간이었던 점을 고려하여 에브리타임과 같은 커뮤니티에 계정 홍보글을 업로드하고 질의응답을 진행했습니다. 삼월 삼십 일에는 방문학생 준비기간에 지출했던 금액에 대한 내용과 짐싸기 리스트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올렸고, 블로그도 따로 포스트하여 외부 유입을 이끌었습니다. 이 주차입니다. 사월 사 일 가천대 방문학생의 이점에 대한 릴스를 제작하여 업로드했고, 사월 육 일에는 호주 생필품에 대한 정보와 추천을 정리하여 업로드했습니다. 이 주차 인사이트 결과 릴스 재생 횟수는 총 천삼백 회 정도였고 이백구십오 개의 계정에 도달했습니다. 이 주차 기준 오 주 목표치 오백 명 팔로워의 십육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 삼 주차에는 방문학생으로 오면 어떤 공부를 하는지, 파견교에 대한 정보를 담은 릴스를 제작했고, 사월 십사 일 방문학생으로 생활하며 한 달간 사용한 생활비에 대한 정보를 정리하여 업로드했습니다. 이 릴스는 현재까지 영상 중 가장 높은 조회수를 가지고 있는 영상으로 평균보다 백십칠 퍼센트 더 많은 시청이 있었습니다. 사 주차에는 파견교인 Griffith University에 대한 정보 중 도서관을 중점적으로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또한 이 주차에 업로드한 생필품 영상에 댓글로 요청받은 호주 고기에 대한 정보를 정리하여 업로드했습니다. 마지막 오 주차에는 브리즈번의 카페 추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인스타에 대부분 알려진 시티 쪽의 카페보다는 학교 근처, 조금 더 넓은 범위에 걸쳐 카페 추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오 주차 프로젝트가 끝나고 전체적인 인사이트를 확인하고 데이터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총 열 개의 게시물과 팔로워 사십일 명을 달성하였고 천백이십일 개의 계정에 도달했으며 총 조회수는 사천육십칠 회가 나왔습니다. 또한 도달한 계정과 조회수의 대부분이 팔로워가 아닌 사람에서 나왔다는 점이 신기했습니다. 제 콘텐츠들이 여러 사람에게 영향력 있게 다가가고 있지만 도달한 이후 팔로워까지 연결이 되지 않는다는 문제점을 발견했고, 이후 더 팔로워로 유입 가능한 영상을 제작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제 오 주간의 프로젝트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저는 콘텐츠 기획 및 제작 능력을 키울 수 있었고 데이터 분석의 중요성을 새로 알게 되었습니다. Just Do It과 함께한 오 주는 끝났지만 저는 앞으로도 이 계정을 꾸준히 운영하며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해보고 싶습니다.